이십일 년식이요. 탑차, 냉동 탑차.
이십일 년. 주행거리는 얼마예요?
사만 오천이요?
어, 영업용 번호판 달려있나요?
아, 아니요. 일반, 일반 번호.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탑차도 매입하시나요?
네, 매입하죠.
아, 이십일 년식.
몇 톤이에요?
아, 일 톤이요.
일 톤 몇 년식이에요?
이십일 년식이요. 탑차, 냉동 탑차.
이십일 년. 주행거리는 얼마예요?
사만 오천이요?
어, 영업용 번호판 달려있나요?
아, 아니요. 일반, 일반 번호요.
아, 하얀 넘버예요?
예, 예.
어, 지역은 어디세요?
평택이요.
아, 신차를 뽑으신 거예요?
어, 아니요. 중고차 탄 건데.
중고차 사셨고, 사고는 없었어요?
예, 예. 예, 무사고예요.
어, 그거 혹시 사진하고 사진 찍어 놓은 거 있나요?
어, 제가 지금 없어서 한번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예, 사진 찍어서 등록증하고 같이 보내주시면 자세하게 견적 내드릴게요.
예, 예. 예, 어디로 보내드리면 될까요?
어, 제가 명함 하나 보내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사진? 예, 예. 사장님 어디셔요?
여기 안산이요, 안산.
아, 안산이셔요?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네.